여러분 혹시 역전의 명수라는 말 들어봤어요? 역전의 명수. 박명수가 아니라 이 용어는 주로 이제 스포츠 경기에서 자주 등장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질 것 같은 경기에서, 질 것 같은 상황에서 그 상황을 버텨내고 결국에는 그 안 좋은 상황을 뛰어넘어서 역전해서 승리하는 경우에 이 역전의 명수다라는 말, 용어를 사용해요. 이 역전이라는 용어가 갖는 드라마틱한 그 상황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스포츠 경기를 봐도 그냥 일방적으로 one side하게 이렇게 흘러가는 경기보다 이런 반전이 있는 경기들을 사람들이 더 좋아해요. 그죠? 쉽게 머릿속에도 각인되고 오랫동안 기억되면서 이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기들을 보면요, 진짜 각본을 다 짜고서 이렇게 해봐라 해도 그런 장면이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이 많이 나오죠. 실제로 우리가 스포츠 경기에서도 정말 유명한 경기들은 거의 대부분 이런 역전하는, 그러니까 반전의 드라마가 있는 그런 경기들이라는 거예요. 상황을 역전시키는 이런 반전은 여러분 스포츠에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우리가 인생 역전 스토리라고 하잖아요. 인생 반전 스토리. 우리 주변에서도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역전과 반전이 있는 인생의 스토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그래서 이런 역전 스토리를 우리가 막 드라마에서도 쉽게 볼 수 있고 영화에서도 쉽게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영화나 드라마의 작가보다 더한 역전 드라마, 반전 드라마를 쓰시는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누굴까요? 우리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우리는 지난주에도 이제 계속되는 위기의 상황 속에서 오히려 그 위기를 넘어서서 오히려 세상 권세자들이 이 바울이 선포하는 복음을 듣고 두려워하며 당황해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표면적으로는 죄인의 상태에 있었고 옥에 갇혀있는 바울이었어요. 심지어 바울의 목숨도 로마의 총독의 손에 달려있는 것처럼 보이고, 이제 유대의 왕의 손에 달려있는 것처럼 보이고, 더 나아가서 로마의 황제의 손에 이제 바울의 목숨이 달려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러나 이 세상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바울의 머리털조차 상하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들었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들만이 누릴 수 있는 인생 역전 스토리, 반전 스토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런 역전과 반전의 일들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세요? 놀라운 것은 세상 사람들도 이런 역전과 반전 스토리를 경험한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그런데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경험하는 역전 스토리와 그리스도인들만이 누리는 이 역전 스토리는 그냥 겉으로 보면 같아 보이는데 본질적으로는 다른 매우 중요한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오늘 배우게 될 말씀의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에요.
그 핵심을 우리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세상 사람들도 희박하게나마 경험하는 그 인생 역전 스토리랑 바울의 인생을 역전시키는 그 하나님의 역전 스토리의 결정적인 차이가 뭔지를 여러분 좀 생각하면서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 결정적인 차이 하나 때문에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성공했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세상을 이기었다, 이런 영광스러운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 말씀 어떻게 끝났는지 기억나세요? 눈 좀 뜨고 <laughs> 졸리면 뒤에 나가서 서서 들어. 그 지난주 말씀 어떻게 끝났는지 기억나세요? 유대 총독들에게 이제 재판을 받던 바울이 자신에게 있던 이제 최후의 권리를 행사하게 되죠. 로마 시민의 권리를 행사하게 됩니다. 나는 이제 황제에게 재판을 받겠다. 그래서 그 이후로 바울에게는 그 어떠한 위협이나 해를 가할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리고 로마로 안전하게 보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죠. 이 로마로 가는 길에서 일어난 일을 기록한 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에요. 바울이 로마 제국의 황제가 있는 곳으로 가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나밖에 없었어요. 이때 당시엔 비행기가 없었기 때문에 육로로 가기에는 너무너무 먼 길을 돌아서 가야 했기 때문에 배를 타고 이동하는 방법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바울이 탄 배가 이제 출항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로마로 향하여서 바다를 가로질러 가던 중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바다를 항해하는 배에 여러분 가장 큰 문제가 뭐겠어요? 날씨예요, 날씨. 바다에서는 조금만 바람이 좀 세게 불어도 배가 뜨지를 못해요. 그리고 안개라도 조금이라도 짙게 뜨면은 배가 이제 아예 안 뜹니다. 그러니까 배는 절대로 그곳에서 요즘에는 아예 띄우지를 않거든요. 근데 이때 당시에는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절대로 순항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을 보면은 유라굴로라고 하는 무슨 폭풍이 이름까지 있어. 뭐 우리 요즘 시대처럼 뭐 매미, 뭐 폭풍 매미 이런 이름을 붙였나 봐요. 아무튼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이 크게 일어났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얼마나 큰 폭풍이었는지, 광풍의 뜻이 뭐예요? <laughs> 미친 바람이잖아요. 미친 바람. 미친 바람이 불어왔다라고 해요. 당연히 선원들은 막 난리가 났겠죠. 원래 가려는 그 항로가 있었는데 이 미친 바람 때문에 그 가려던 방향으로 배가 나아가질 않는 거예요. 그냥 그 바람이 부는 대로 쫓기듯이 배가 흘러갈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선원들은 막 어떻게든 방향을 바꿔보려고 해도 되지가 않는 거예요. 이제는 막 배가 부서져서 난파될 것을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이튿날에서부터는 무엇을 하기 시작했냐면 배 안에 있는 짐들, 무거운 짐들은 바닷가에 다 던져버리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가라앉을까 봐.
배가. 그리고 이제 3일째 되는 날에는 뭘 하기 시작하냐면 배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 있죠. 기구들. 그러니까 항해하는데 여러 가지 기구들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런 기구들까지도 바닷가에 다 던져버렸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얼마나 극한의 상황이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배 안에는 사람들만 덩그러니 남아있는 거예요. 사람들만 남아있는 상태로 여러 날을 여러 날을 지나도 뭐 별도 보이지 않고 그렇게 캄캄하고 여전히 미친 바람이 부는 그 바다 한가운데를 그냥 바람에 이렇게 흘러 흘러서 떠 다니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오늘 본문 20절을 보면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아마도 누가 우리를 구해주지 않을까? 구조선이 우리에게 오지 않을까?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소망마저도 없었다는 거예요. 배가 언제 뒤집혀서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 절망감을 느끼고 불안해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아무리 상황이 안 좋다고 해도 정말로 실오라기만한 하나의 희망이 있다면, 소망이 있다면 여러분 살 수 있어요. 힘을 낼 수 있어요. 아무리 절망적이어도 정말 작은 소망, 눈꽃만큼 보이는 소망만 있어도 다시 일어서서 회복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안 좋은 소망에서 그 작은 소망 하나마저도 없다면요, 살 수 있을까요? 못 살아요. 요즘 들어보면 시간이 점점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많은 사람들이 막 세상 살기가 어렵다고 하잖아요. 생계 때문에, 그리고 현실의 어려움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리는 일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특히나 여러분 한강을 가보시면 정말 많은 다리가 있어요. 대교라고 하거든요. 무슨 대교, 뭐 무슨 대교 이렇게 다리가 있는데 그 다리에서 투신해서 몸을 던져서 물에 빠져 자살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다는 거예요. 통계적으로 보면 이 한강 다리에서만, 그러니까 뭐 집에서 자살하고 그런 거 빼고 한강 다리에서 투신하는 그런 통계만 봐도 하루에 한 명꼴로 자살이 일어난대요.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되니까 정부에서도 어떤 해결책을 마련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삶이 힘들어서 목숨을 끊으려는 사람한테 여러분 어떠한 해결책을 들이민다고 해도 뭐 해결이 되겠어요? 이미 그 다리에 올라 죽기로 작정하고 올라선 사람들은 그냥 모든 걸 다 포기한 상태란 말이에요. 그런데 아주 조금이나마 그 자살을 예방하는 한 가지 방법을 놀랍게도 생각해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통했대요. 그게 뭔지 알아요? 그 한강 다리 곳곳마다 희망의 메시지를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 희망의 메시지라는 게 뭐 대단한 말이 아니라 딱 가보면 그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다리가 있으면은 뭐 이렇게 난간 같은 게 이렇게 칸칸별로 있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밥은 먹었니? 오늘 하루 어땠니? 제일 힘들었던 게 뭐야? 많이 힘들었겠구나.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여러분, 이렇게 단순하고 별거 아닌 것 같은 문장들이 거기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런데 단순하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죽으려고 작정한 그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한 줄기 문구가 하나의 작은 희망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 작은 희망이 죽음으로 향하던 그들의 발걸음을 다시금 돌이켜서 그래, 한 번 더 힘을 내어서 살아보자, 이런 마음으로 바꾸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현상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게 뭐냐면요, 오늘 바울이 탄 배처럼 미친 폭풍우가 막 몰아치는 그 망망대해 바다 한가운데에서도 배 안에 있는 모든 짐과 도구들까지 다 내던져버린, 그냥 아무것도 해볼 수 없는 그 절망적인 상태에서 이런 폭풍 같은 인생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작은 소망이 있다는 것은 그렇게 포기하고 싶은 인생이지만 다시금 힘을 내어서 일어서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바울이 타고 있는 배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이 작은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무도 없었어요. 얼마나 절망만 있었는지 구원의 여망마저도 없었더라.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는 그렇게 작은 소망 하나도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뭐 돈이 최고다, 명예와 권력이 최고다, 인맥이 최고다, 그래서 뭐 라인을 잘 타야 한다, 이렇게 세상에서 그 소망을 찾고 희망을 찾아가요. 그것을 붙들며 살아가요. 그러나 그런 것들은 우리의 소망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폭풍 속에서는요, 아무리 값진 물건도 배를 가라앉히는 그 무게를 더할 뿐이에요. 그래서 모두 다 바다로 던져버리잖아요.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물건 얼마나 애지중지한 물건이었겠어요? 심지어 배를 조종할 수 있는 도구까지들도 다 던져버려요. 바다 한가운데로. 이러면 폭풍 속에서는 여러분, 무엇이 소망이 될 수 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절망 가운데서 아무런 소망을 찾지 못한 채 다 포기하고 낙심하고 있을 때 여러분, 단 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 바울이 그들 앞에 딱 서요. 그리고 담대하게 선포해요. 여러분, 본문 22절부터 26절까지가 그 말씀인데 한번 여러분 눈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여러분, 모두가 절망하는 이 배 안에서 유일하게 소망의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였어요? 이 배 안에서 가장 낮고 천한 신분인 죄수의 신분으로 재판받기 위해서 타고 있었던 바울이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바울이 타고 있는 배는 어디로 가고 있다 그랬어요? 로마의 황제가 있는 곳으로 가는 배였어요. 이 안에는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막 선망하고 부러워하고 있던 로마 제국의 귀족들이 타고 있었고요. 그 로마의 상류층 사람들이 다 타고 있었다는 거예요. 말 한마디면 한 사람의 인생을 좌우할 수 있는 권력을 가진 사람들도 타고 있었어요. 쉽게 사람의 목숨을 죽일 수도 있는 로마의 그 세계에서 가장 내놓으라 하는 로마의 군인들도 이곳에 타고 있었고요. 그런데 그렇게 세상에서 내놓으라고 하고 능력 있고 권세 있는 사람들 안에서 가장 낮고 천한 그 죄수의 신분으로 있었던 바울에게만 유일하게 있었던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이 오늘 이 절망의 순간에서도 사람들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게 해줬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지지난주 말씀에서 살펴보았죠. 감옥에 갇힌 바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세요. 그 예수님께서 오늘 이 폭풍이 몰아치는 망망대해 한가운데서 또 바울에게 찾아오셨어요. 말씀하셨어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 내가 전에 너한테 약속했지? 그거 잊지 않았지? 너는 로마 황제 앞에 반드시 서게 될 거야. 여러분, 결론적으로 이 주님의 약속이 성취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믿는 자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튼튼한 배는 깨질지언정, 사람의 능력과 지식과 권세와 물질과 명예도 다 깨질지언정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그 어떠한 것으로도 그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결코 깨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찬양으로도 자주 고백하듯이 여러분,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이 이사야 40장 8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하고 불변하고 신실하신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까지 설교를 들었다면 여러분 하나 질문이 생겨야 돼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렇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하시다는 것, 여러분 여기서 이거 모르는 사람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만 영원하다, 이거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여기. 그렇죠?
그동안 셀 수 없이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이 또 말씀 묵상하면서 또 찬양의 가사로서 막 고백하면서 셀 수 없이 여러분들이 듣고 부르고 고백했던 가사예요. 지극히 당연하고 자동 반사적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 아멘 이런 말, 이런 대답이 나오는 그런 진리예요. 그런데 여러분, 왜 여러분들은 그렇게 절망적인 현실 가운데서 빠져서 아무런 힘도 없이 그렇게 살고 있냐는 말이에요. 이제 곧 바다에 빠져서 죽을 사람처럼 왜 아무런 소망도 없이, 여러분 눈 보면 어떤 줄 알아요? 생기가 없어요. 생기가. 왜 생기도 없이 그렇게 살고 있냐는 말이에요. 여러분, 현실이 많이 힘들죠. 이제 with 코로나가 되니까 학교 갈 날이 더 많아졌죠. 그죠? 해야 할 게 더 많아지고, 그런데 점점 미래는 더 불확실한데 남들과 경쟁해야 하는 그 현실이 막막하니까 그냥 되는 대로 그냥 하루 살자. 여러분 그렇게 살고 있나요? 내 능력은 이것밖에 없고 경험도 없고 가진 것도 없으니까 그냥 이번 생은 망했다 생각하고 그냥 여러분 살고 있나요? 아니면 그냥 아주 작고 소소한 그 행복, 그것만 가끔 느끼면서 살면 나는 만족해. 그 소소한 행복만 여러분 찾아다니고 있나요? 여러분, 그런 거는요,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의 삶의 자세가 아니에요. 여러분 거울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의 눈빛이 어떤지. 매일매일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늘 새롭게 확인시켜 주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는 사람의 눈빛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언제 어느 순간 폭풍에 휩쓸려서 죽을지도 모르는 그 바다 한가운데서 절망과 죽음의 공포 앞에서 바닥만 발벌벌벌 기고 있는 그 사람들 앞에 당당하게 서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그러므로 안심하십시오. 나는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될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하는 바울의 눈빛이 어땠을까요? 여러분들의 눈빛과 같았을까요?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바울도 현실 앞에서 아무런 생기 없이 그냥 작고 소소한 행복만 찾아다니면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았을까요? 오늘 말씀에 바울이 뭘 하고 있는지를 여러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세요. 남들은 다 죽어가는 눈빛으로 절망하며 비관하며 그 현실의 폭풍우, 내가 왜 하필 이 배를 탔을까, 그렇게 비관하면서 낙심하고 있을 때에 오히려 그 절망적인 위기의 상황을 기회로 삼아서 자신이 믿고 있는 그 영원한 생명의 말씀, 소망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공부 잘해야만, 머리 좋고 공부 잘해야만, 아니면 뭐 금수저로 태어나야만, 남들보다 뭐가 뛰어나야만 사람들 앞에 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바울이 탄 배에도 그렇게 세상에서 소위 잘 나간다라고 하는 사람들 수두룩하게 많았어요. 능력도 많고 경험도 많고 바다에서 그 폭풍을 어떻게 헤쳐가야 되는지 지식도 충만한 사람들 다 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 모두 하나같이 뭐 하고 있었어요? 자기 어떻게 하면 살까? 그 걱정하면서 상황만 이리저리 살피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그 사람들 앞에 서서 소망의 메시지를 줄 수 있는 사람, 그 평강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였어요? 세상의 그 어떠한 능력이나 물질이나 권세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돌처럼 여기면서, 여러분, 바울의 고백을 빌리자면 그 모든 세상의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면서 오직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만을 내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의 가르침대로 살려고 발버둥치는 사람, 그 사람만이 그 사람들 앞에 설 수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이 폭풍 앞에서 절망하고 있는 사람들 앞에 서서 당당하게 소망의 메시지를 던졌던 그 바울처럼 현실의 벽 앞에서 절망하고 낙심하고 있는 사람들 앞에 서서 여러분, 진짜 생명이 어디에 있는지, 진짜 진리와 평강이 어디 있는지를 제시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붙드는 사람, 그 사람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은요, 가는 곳마다 평강이 넘쳐나요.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영원한 말씀을 붙드는 사람들을 통해서 회복되고 다시금 생명력이 넘쳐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자신들이 좀 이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약속의 말씀으로 인해서 생명력이 솟아나는 그런 삶을 좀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 바울이 이처럼 절망 속에서도 생명력이 넘쳐나고 있는지, 남들은 다 바닥을 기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당당하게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지, 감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입만 열면 복음, 입만 열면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좀 한번 경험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인들만 누릴 수 있는 역전과 반전의 인생을 여러분들이 좀 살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제가 서두에서 오늘 말씀의 제일 중요한 핵심이라고 했죠. 세상 사람들도 역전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만이 누리는 역전 스토리가 있다고 했죠. 그 결정적인 차이가 뭔지 여러분 좀 감이 잡히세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인생 역전은요, 가난하게 살다가 갑자기 부자가 된다거나 아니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보잘것없는 인생을 살다가 갑자기 막 유명해지고 사람들의 부러움과 뭐 관심을 받게 되는 인생으로 바뀌는 걸 말해요. 쉽게 말해서 한 사람의 인생의 상황과 환경이 역전하는 거예요. 상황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의 인생 역전은요, 그 상황에 계속 영향을 받아요.
영원하지 못하는 거죠. 또다시 역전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들만 누리는 인생의 역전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그 약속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언제든지 상황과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경험할 수 있어요. 왠 줄 알아요? 상황과 환경을 하나님이 역전시켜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를 하나님께서 역전시키시거든요. 아무리 가난하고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그런 보잘것없는 삶의 형편으로 살아도요, 전능하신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말씀이 이 보잘것없는 연약한 우리의 존재를 어떻게 만들어가냐면 보배롭고 영광스러운 존재로 변화시켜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고린도후서 4장 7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볼 땐, 아니 우리 자신이 봐도 우리는 어때요? 질그릇과 같은 존재, 연약한 존재예요. 여러분, 질그릇이 뭐냐면요, 그냥 아무렇게나 진흙으로 만들어진 그냥 그릇이에요. 너무나도 깨지기 쉽고 연약해서 그냥 아무렇게나 사용되는 흔하디 흔한 무가치한 존재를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질그릇이에요. 그래서 이 질그릇은 그냥 바깥에서 뭐 가축들 먹이를 줄 때 쓰거나 아니면 비가 새면 뭐 빗물을 받는 데 쓰거나 별로 중요하지 않는 그런 일들에만 사용이 되는 그릇이에요. 바로 우리가 이 질그릇같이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역전이 시작되는 지점은 어디예요? 질그릇과 같은 이 그릇 안에 뭐가 담겼어요? 보배가 담겼대요. 아주 아주 귀하고 소중한 것, 보물 같은 걸 보배라고 해요. 여러분, 질그릇과 같은 우리 안에 있는 보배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에요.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셨다라는 이 생명의 복음의 메시지, 이게 바로 우리 안에 담겨 있는 보배래요. 이것이 왜 은혜가 되는 줄 아세요, 여러분? 우리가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여러분, 질그릇이 깨지고 상하고 찢기면 찢기면 찢길수록 그 깨진 질그릇 사이로 뭐가 더 밝게 보이는 거예요? 그 담겨있는 보배가 더 밝게 빛나는 거예요. 그 깨진 질그릇 사이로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더욱더 밝게 빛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그리스도인들만 누리는 역전의 스토리는요, 우리가 가진 능력이나 우리가 가진 인맥이나 운으로 되는 게 아니라요, 오히려 우리가 가진 능력이 부족함을 인정하고 우리에게는 결코 선한 것이 없다는 것을 고백할 때에 그 우리 안에 있는 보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이 질그릇과 같은 우리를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고 소중한 존재로 바뀌어 나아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찬양으로도 고백했죠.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넌센스로 뭐 마약하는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찬양이 이거래요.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예. 여러분, 이건 무슨 약을 먹어서 강하게 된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 복음의 능력만을 붙들 때에 연약한 우리의 존재가 그리스도의 형상대로 변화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이 변화된 우리의 삶 속에서 강력하게 역사하면서 매 순간 우리의 삶 속에서 늘 역전의 감격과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건 오로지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으로만 되는 거죠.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다른 어떤 사람의 도움이나 운으로 된 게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 그런 인생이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기찬말 여러분, 바라기는 썩어서 없어질 그 세상 가치를 쫓아서 여러분 살아가지 마세요. 그런 것들 아무리 쫓아다니고 소유하였다고 할지라도 오늘 말씀에서처럼 겨우 폭풍 앞에서 다 무용지물이었어요. 폭풍 속에서도 죽음의 위험 앞에서도 소망이 되는, 생명이 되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만을 여러분 붙들고 살아가세요. 아무리 우리가 연약하고 보잘것없어도요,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됩니다. 역전의 감격과 감사와 기쁨을 누리게 해줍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역전 스토리, 생명력이 넘치는 역전 스토리를 살아내시는 사랑하는 우리 기찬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